할렐루야. 전라북도 전주에 또 하나의 교회 선한마음교회가 설립되게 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교회를 개척하는 서철원 목사님은 제가 학생 때부터 잘 아는 좋은 목사입니다. 제가 안산에서 목회할 때 저희 교회 전도사님으로 시무하셨고 저희 교회에서 결혼했고, 그래서 훌륭하게 여의도까지 와서 목회 훈련을 받은 좋은 목사입니다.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 서철원 목사님이 개척하신 선원 목사교회가 앞으로 크게 부흥해서 전주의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세워갈 줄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를 진심으로 설립된 것을 축하하고 오늘 함께 참석해서 축하하시는 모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화이팅! 서철원 목사 교회 부흥한다!